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코이노니아 라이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예, 오늘 예배와 봉사 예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은 없지만 여기 캐나다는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Daylight Saving Time이 다음 주 주일부터 적용이 돼요. 물론 계속적으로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아시겠지만 11월 7일 다음 주일날 새벽 2시가 1시가 되는 걸까요? 3시가 되는 걸까요? 항상 어렵죠. 예, 새벽 2시가 3시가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1시간을 좀 덜 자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예. 셀폰이나 이런 것들은 자동적으로 이제 맞춰지는데, 예, 그래도 여러분들 Daylight Saving 다음 주 주일부터 시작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예배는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벽 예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요. 6시 15분에 교회 나오시면 함께 할 수 있고요. 주일 1부 예배는 8시 30분, 2부는 2시에 있습니다. 특별히 2시는 저희가 실시간으로 함께 유튜브로 현장 예배로 같이 중계하고 있습니다. 새순새꿈 중고등부가 2시 컨퍼런스 룸에서 정승건 목사님 인도하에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새땅, 새싹, 유초등부 유정숙 전도사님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식 페이스북 있습니다. 기타 교재, 자료, 뭐 여러 가지 것들, 사진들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매주 수요일 날 마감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예배의 모든 그 대표기도, 성경 읽기, 특송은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 편한 대로 오셔서 하셔도 되고 오늘처럼 영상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 주 11월 첫째 주에는 대표기도 이준수 집사님, 성경 읽기 최한솔 자매, 특송은 조정용 집사님, 장하은 자매 그 가족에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좌우로 보이시는 거 아시죠? 슈즈박스 2주 남았습니다. 예, 오늘 가져가시면 한 주 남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11월 14일까지 준비되는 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아이들과 같이 그렇게 준비하셔서 꼭 12월 14일까지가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 만약에 준비가 되시면 가져오시면 돼요. 예, 가져오셔서 목회실로 주셔도 되고 편하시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니티 금요 기도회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날 줌으로 하는 금요일 날 저녁 9시에 있는 트리니티 금요 기도회가 있고요. 전교인 성경 읽기, 지금 숨가쁘게 민수기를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 내일부터 21장부터 25장까지 민수기가 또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성경 말씀과 한 주간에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그 민수기 말씀을 주일날 또 담임 목사님께서 또 풀어도 주시고 또 중요한 부분들 저희 또 같이 이렇게 말씀으로 전달해 주셔서 얼마나 유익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치지 마시고 낙오하지 마시고 꼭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2주간에 21장부터 25장까지고요. 성경 읽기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컬러링한 거 우리 아이들 또 이제 우리 성인분들, 우리 청년들 다 제출해 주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느 순간에 굉장히 큰 선물이 기대한다니까요. 그때 아차 늦었네. 목사님 지금 안 돼요? 안 돼요. 미안하지만. 예, 지금 순순히 이렇게 말씀드릴 때 <laughs> 잘 이렇게 컬러링 하셔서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요. 묵상과 실천입니다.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매월 마지막은 저희가 1월 달부터 계속해서 저희가 이렇게 memorize 하는 거잖아요. 사실 이렇게 1년 12구절을 뭐 이거 말고도 여러 성경 구절을 암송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저희 이스라엘 민족들 아니면 유대인들 생각해 보면 저희 암송하는 거 이거 사실 별것도 아니지 않나요? 네, 저희가 1월 달부터 우리 전웅규 집사님께서 잘 만들어 주셨는데 1월 달부터 함께 우리가 보고 또 암기하신 분들은 같이 생각해 보시고 또 다시 한번 한 달 한 달에 그 말씀이, 아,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1월달 말씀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2월달 말씀 시작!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3월달 말씀 시작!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4월달 말씀 시작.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5월달 말씀입니다. 시작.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 6월달 말씀입니다. 시작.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7월달 말씀입니다. 시작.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8월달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9월달 말씀입니다. 시작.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10월달 말씀 시작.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참고로 10월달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은 우리 이정숙 전도사님이 아주 좋아하시는 <laughs> 그런 말씀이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한 주간 이렇게 그 말씀을 갖고 또 한 달을 살아내는 게 너무나도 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 마지막 그 10월의 마지막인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순서를 또 마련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10월과 좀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러한 노래를 좀 같이 한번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윤수연 집사님하고 함께 깜짝 여러분들한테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오세요. 박수를 좀 맞아주시죠. 예.
10월 하면은 이렇게 좀 생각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마이크 드시고. 저희가 준비한 곡은 10월의 어느 멋진 날입니다. 멋지겠죠? 네, 다시 한번 박수. <laughs> 네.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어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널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곳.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10월에 어느 멋진 날.
Good grammar and spelling are important.
네, 감사합니다. 예.
That forge brighter connections.
네, 생방송의 묘미죠. 네. 예, 여러분들 한 주간 또, 예, 승리하시고요. 저희는 11월 첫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건강하시고 승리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